돈요일의 두 번째 코너, 오늘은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네, 지역의 부동산 맥락을 짚어주시는 분이죠. 오늘도 박동민 소장과 함께할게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의 이제 부동산 동행자인 박동민 소장입니다. 다들 신용카드 사용하시죠?
네네.
그럼요. 매일 쓰죠.
네.
<laughs>
<laughs> 네, 신용카드란 게 미래에 이제 가지고 오는 그 소득을 현재의 소비로 연결하는 거거든요.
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외상이잖아요, 결국. 기대 수입을 미리 당겨서
네.
네.
예, 쓰는 건데 이게 그냥 자꾸 쓰다 보면 다 해주니까 <laughs> 외상인지 모르고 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예.
네, 맞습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인데요. 아파트를 분양할 때 3년 뒤에 이제 입주할 시점, 그때 가치를 현재로 가지고 와서 분양 가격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치가 오를 것 같으면은 프리미엄이 발생을 하는 거고요. 떨어질 것 같으면은 좀 아쉽게도 이제 마이너스를 기록하기도 하는데요. 지금처럼 어려운 부동산 시장에서 그러면은 가치를 올려줄 것이 어떤 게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수성구 범어동을 다녀왔습니다.
네.
함께 만나보시죠.
아, 여기는 지하철도 없고, 버스도 없고, 어떻게 가라는 거지? 정말 늦었다, 늦었어.
네, 곧 그 이유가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네, 근데 오늘 왜 주현 씨가 안 오시고,
네, 제가 특별하게 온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니, 주현 씨가 버스를 탔는데 환승을 잘못해서 멀리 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왔습니다.
주변 지역에 비해서 좀 환승하고 교통편이 조금 불편하죠.
네.
네, 내년부터 지하철이 이제 공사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주변 보시게 되면은 아파트도 지금 들어서고 상가도 들어서고 교통도 많이 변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지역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해볼 건데 지역 전문가 모셨으니까 함께 가보시죠.
네, 좋습니다. <laughs>
지난해 9월이었죠. 대구 M본부의 범어동 사옥이 이전하면서 일대가 변화하고 있는데요.
네. 그 자리에 아무래도 다른 역할의 건물이 들어서겠죠.
네, 맞습니다.
아니, 여기 앞에도 공사하고 뒤쪽에도 공사하고 정말 많이 공사를 하고 있네요.
네, 많이 궁금하시죠?
<laughs> 네, 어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전문가신데 누구시죠?
네. 골든비 대행사 권현우 상무라고 합니다.
<laughs> 아니, 공사 개발이 엄청 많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방송국이 이전하고 그 자리가 개발이 되고 법원 이전이 예정이 되면서 개발 후적지와 맞물려서 진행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이제 새롭게 시작할 때 이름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혹시 뭐 생각하시는 이름 같은 게 있으세요?
지금 그 명칭을 두고 시에서도 고심하고 있고 또 대구 시민분들도 굉장히 좀 의견이 분분하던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범어동과 맞물려 있고 또 범어네거리와 맞물려 있기 때문에 신범어네거리라는 이름이 조금 괜찮을 것 같고요. 나중에 어떤 이름이 정해지든 사람들한테는 신범어라는 인식이 조금 자리를 잡을 것 같아요.
사실 부동산의 가치라는 것은요, 거리의 명칭 같은 어느 한 가지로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건물들이 들어서면은 상권들이 좀 많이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개발이 되고 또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 상권은 자동적으로 활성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방송국 자리에도 대형 상업시설과 아파트가 들어오고 주변으로 또 고급 브랜드 지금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예정이 돼 있고 분양 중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기대해 볼 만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좀 어떻게 바뀔 예정일까요?
이 자리는 범어네거리와 동대구역 상권을 이어주는 상업적으로 굉장히 중심 역할을 하는 그런 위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이윤주 리포터도 네, 교통 때문에 좀 많이 <laughs> 고생을 했는데 여기
네.
맞아요.
교통이 어떻게 변할 것 같나요?
범어역 2호선과 동대구역 1호선을 이어주는 엑스코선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교통은 많이 완화될 걸로 보고 있고요.
네.
뭐 시내는 물론이고 시외로도 교통이 많이 편리해질 수 있겠네요.
네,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하고 동대구 나들목도 상당히 가깝습니다.
네.
통학이 문제가 되는데 여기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많은 세대들이 들어오고 있고 여기 고급 브랜드이기 때문에 전부 단지마다 셔틀버스를 운영해서 그런 부분도 많이 해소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지난 26일 수도권과 세종시를 제외한 전국의 부동산 규제가 모두 해제됨에 따라서 부동산의 취득, 보유, 처분과 관련한 청약과 대출, 세금까지 대폭 완화되었습니다.
네. 지역 부동산 시장도 숨통이 좀 트여야 하죠.
여긴가 봅니다.
네, 들어가시죠.
와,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머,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
조정지역이 해제가 됐다고 들었는데 요즘 부동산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지금 현재로서는 매도와 매수에 대한 적절한 타이밍, 언제 어떻게 어느 시점에 잘 팔아야지 되는지, 예, 그걸 지금 문의와 상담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시기를 잘 잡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법원이 이전한다는 소리도 들었거든요. 그러면은 좀 변화가 좀 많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지금 사실 뭐 범어네거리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법원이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는 사실이거든요. 지금 법원 주변으로 신규 아파트 분양이 많아요. 평일 중심의 구도심의 상권에서 이제는 365일 늘 활기를 띈 그런 상권으로 완전 탈바꿈하지 않을까 기대가 사뭇되는 바입니다.
이전 예정인 대구 동부소방서와 법원, 검찰청 후적지가 유기적으로 개발될 예정인데요.
아, 이곳이 싹 없어진다는 거죠?
네, 여기 없어지고 나서 이제 후적지 개발을 하는데 지금 대구시에서 개발 기본 계획 용역에 이제 착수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동대구역부터 뭐 역세권 개발까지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뭐 벤처밸리가 들어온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오.
스타트업 기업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또 벤처밸리라고 했으니까 벤처 기업이 들어올 수도 있죠. 대구시에서는 일대 개발 수요에 대한 정확한 예측으로 다각적 재원 확보 등을 고려하고 나섰습니다.
네, 수요자들의 눈길을 끄는 뉴스네요.
네, 은주 씨, 범어네거리 오니까 교통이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저는 2호선도 있고 3호선도 있어서 친구들 만나기에는 이곳이 딱이더라고요.
네, 여기가 이제 엑스코선도 생기거든요. 그러면은 범어네거리부터 동대구역까지 이제 하나의 교통 라인이 되면서 훨씬 더 편해지게 되고, 그럼 대구시에서 동대구 역세권을 범어네거리까지 이야기하는 것도 좀 이해가 가시죠?
완전요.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걸으면서 이동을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이제는 앞으로 넘어지면은 코다의 거리가 되는 거잖아요.
네, 우리 지금까지 교통을 알아봤는데 이제 주거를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laughs> 네?
이 일대가 이미 큰 변화가 있었는데 또 한 번 새롭게 탈바꿈을 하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저는 견본주택을 진짜 잘 안 와봤고 들어와서도 뭘 봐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제가 오늘 여기서 잘 설명드릴게요. 좀 쉽게 알 수 있게.
좋습니다. 가볼까요?
네, 주연 씨 못지않게 아주 밝고 부동산을 정말 알고 싶어하는 게 느껴져요.
우와, 진짜 좋네요.
정말 감탄하는데요.
네. 이 시간에 다양한 주제로 견본주택을 많이 찾았어도 제대로 알려드리지는 못했었는데요.
예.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모델하우스 오면은 전부 다 이제 혹하는 기분으로 계약을 하거든요.
예쁘네요.
네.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좀 아셔야 되는 게 지금 방금 짚으셨잖아요. 지금 짚으셨잖아요.
네. 왜요?
그 뭐가 없죠?
뭐가 없냐고요?
네, 문이 없어요.
아, 문이 없네요.
네, 모델하우스 특징이에요. 네, 그래서
아, 그러니까 바로 보일 수 있게 하는 게 없다.
네, 그리고 공간을 좀 더 넓게 보이게 되는 거고요.
저도 많이 가봤지만 문 없다는 거 지금 알았어요.
그리고
맞아요.
아, 네.
본인의 몸을 이용해가지고 벽의 크기를 보는 게 좋아요. 집에 있던 가구하고 지금 모델하우스에 있는 가구하고 크기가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내가 사용하고 있는 뭐 소파라든지 침대라든지 그 크기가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몸을 이용하는 게 좋아요.
오, 저도 가면은 꼭 저렇게 해봐야겠어요.
그리고 한 가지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은 전기 콘센트 위치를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네. 그건 왜요?
그러면 가구 배치할 때 어떻게 어떻게 놓겠다는 거를 먼저 정할 수 있거든요.
근데 가면 그냥 와 좋다, 예쁘다 뭐 이런 것만 보니까 저런 생각 진짜 못했어요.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고맙습니다.
아, 근데 누구시죠?
예, 저는 분양대행사 대표입니다.
이곳 아파트만의 좀 특별한 점이 좀 있다면요?
예. 먼저 내부는 고급스러운 마감재입니다. 외부적인 요인으로는 우리 단지 바로 앞에 야시골 공원이 있습니다.
네. 우와.
야시골 공원 산책로를 통해서 힐링 라이프 스타일을 누릴 수 있다는 게 최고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요즘에 중요하잖아요, 숲세권.
네. 네.
<laughs>
<laughs>
법원 후적지 개발과 연계되어 동대구 벤처밸리의 기능이 강화되는 등 개발 호재가 풍부하고 엑스코선이 건설되는 등 교통 편의까지 더욱 좋아지니까 주거로서 시민들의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도 주식과 마찬가지로 단기간에 수익을 내기 어려워졌기 때문에 현재 가치보다 미래 가치에 중점을 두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수성구 안 그래도 관심이 좀 많았는데 수성구 이제 조정지역 해제도 되었다 하고 야시골 공원도 있고 이래서 그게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침체기 시장의 대응법, 부동산 시장에 뜨는 가치 투자였습니다.
아니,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진다라는 말이 많더라고요.
네, 부동산 격언 중에 이제 겨울에 봐야지 부동산의 가치를 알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저 아파트가 서브프라임 때는 미분양이었어요.
네.
근데 지금은 대구의 랜드마크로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와.
워렌 버핏이 했는 말 중에 이제 물이 빠지면은 누가 수영복을 입었는지 입지 않았는지 알 수 있다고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떤 게 좋은지를 이제 찾아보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좀 안목을 키워서 내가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말씀일 것 같은데, 좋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시청자분들의 안목을 좀 높여드리기 위해서 또 열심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 부동산 읽어준 남자.
부동산이 궁금한 여자였습니다. 안녕!
네, 잘 봤습니다.
네.
지금 화면만 봐서는 부동산 시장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워낙 요즘에 좋지 않다 보니까 뭐 정부도 그렇고 대구시에서도 그렇고 좋은 정책들을 쏟아내고 있고 오늘 본 지역은 지하철 공사까지 얘기가 나옵니다.
예. 네.
분명 호재거든요. 근데 좀 올라야 되는데 계속해서 침체해요. 왜 그럴까요?
일본의 주식 투자자 우라가미 구니오라고 있거든요. 그분이 이야기하는 거는 그냥 사계절, 그러니까 봄이 가고 여름 지나면은 가을 오고 겨울 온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뭐 미국의 금리 인상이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건 맞아요.
네.
하지만은 경기 순환의 한 부분이라고 보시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네. 근데 저는 소장님 말씀을 들어도 걱정인 게 지금 이 계절이 가을인지 겨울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네.
예.
네네.
게다가 앞으로 또 30, 40%는 더 하락할 수 있다.
어.
이런 얘기가 있어서 걱정이에요.
네, 요즘 뭐 짜장면 한 그릇이 한 6,000원 정도 이제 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는 한 500원, 1000원 이랬었단 말이에요.
음.
네.
네, 근데 이를 물가가 올랐다라고 표현을 하지 정말 투자처로서 좋아서 사고 팔고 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짜장면을. 예.
네, 그러니까 주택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투자의 개념으로 보시기보다는요, 그러니까 내가 살 집으로 생각을 하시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laughs>
또 MBC 네거리 이제 범어 이동의 경우도요, 작년에 조건부 종상향을 했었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재개발 조합들도 많이 들어서고 있고요. 또 MBC 네거리 인근이 워낙 상권으로 좀 강하게 되어 있잖아요.
예, 예.
네.
근데 앞으로 주거지가 들어서게 되면은 신도시급으로 성장할 수 있는, 네, 충분히 그렇게 기대가 되는 지역이 될 겁니다.
아. 예, 뭐 계절이 순환하는 것처럼 부동산 경기도 분명 변화하는 사이클이 있다, 뭐 이런 말씀인데 불황 조짐이 있으면 부동산 시장이 가장 먼저 흔들리잖아요.
네. 네.
근데 계절이 돌아오듯이 다시 훈풍이 불어올 거라는 기대. 근데 기대만 갖고 있으면 안 되고 관심을 갖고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겠죠.
네.
투자의 감 잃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박동민 소장님 오늘 잘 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